네, 오늘 10월 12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새벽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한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고나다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친구가 필요해라는 겁니다. 친구. 욥이 기대하는 친구. 지금 세 친구가 왔는데 우리는 첫 번째 엘리바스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엘리바스가 이 욥에 대해서 어리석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회개해라. 어리석다. 너는 죄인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그가 친구에 대해서 말하기를 나는 좀 친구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보십시오. 먼저 14절에 보시면요. 내게는 동정심이 필요하다. 친구의 동정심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비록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조금 잃었어도 절망에 빠진 사람에게는 동정심이 필요하다. 네. 내가 비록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옛날 같지 않다. 그러니까 욕은 안 한다는 말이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자기가 아주 모든 것이 풍족할 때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지는 못한다, 내가 지금. 그러면 그렇지만 절망에 빠진 사람이기 때문에 동정심이 좀 필요한 거 아닌가? 그 동정심을 누구에게 구하는 겁니까? 친구들에게. 너희가 와서 나를 좀 동정해 줬으면 좋겠다. 그런데 그러면서 그 친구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15절부터 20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너희들은 마치 마른 개천 같다. 마른 시냇물 같다. 15절에 보시면요. 내 친구들은 마른 개천물 같다. 그러면서 물이 흐르다가 그 물이 메말라서 끊어진 것 같이 사람들이 개천에 물이 있는 줄 알고 물을 먹으려고 왔다가 물이 쫙 말라버린 그 물 한 방울 없는 개천을 보는 것 같은 것이 지금 너희들의 상태다. 이게 지금 욥이 그런 예를 드는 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물을 구했는데 만나보니 물이 한 방울도 없구나. 내가 너희들에게 좀 동정심을 바랬는데 너희가 나를 전혀 동정하지 않는구나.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 세 명이 멀리서 오지 않았습니까? 자기를 좀 위로해주고 힘든 곳에서 다시 일으켜주고 할 걸 기대했는데 와서 계속 너는 죄인이고 너는 어리석고 하루아침에 이런 일이 생긴 게 아니라 너의 어리석음이 오래되었으며 그 어리석음 때문에 너의 자식들이 다 죽었고 너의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렸어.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요. 친구를 잘 모르는 거죠. 이 욥을 잘 모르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들한테 돈을 요구한 적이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뭐 재산을 요구했느냐? 나는 그런 거 요구하지 않았다. 근데 왜 자꾸 나에게 그렇게 하냐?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24절에 보시면요. 내가 들을 테니 나를 가르쳐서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한번 나를 설득해봐라. 내가 뭘 잘못했는지 한번 설득해봐라. 죄가 없다는 말이죠. 그러면서 29절에 보시면요. 나는 잘못이 없다. 나는 나를 의심하지 말고 나에 대해서 생각해봐라. 나는 잘못한 게 없다. 지금 계속 욥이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난 잘못한 거 없다. 지난 어제 말씀에도 나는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나를 좀 죽여주십시오. 이렇게 말하죠. 이 친구들에게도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난 잘못한 거 없어. 난 잘못한 게 없는데 왜 나에게 그렇게 말하니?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난 잘못한 거 없다. 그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러면서 30절에 보시면 나는 거짓말한 적도 없고 나는 악한 짓을 한 적도 없다. 그런데 왜 친구들은 와서 나를 비난하느냐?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제일 필요한 게 위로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위로하기보다는 죄를 지적하기가 더 쉽죠. 문제 해결이 물론 그 죄를 회개하는 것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잘 모르면, 상대를 잘 모르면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상대를 잘 모르면. 근데 상대를 잘 알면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 위로하는 게 도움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 그렇습니다. 무조건 위로하고 너 잘했다, 이게 위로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래서 우리는 상대를 잘 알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근데 욥 같은 경우는 죄가 없는데 자꾸 죄가 있다고, 너무, 너무 큰 일을 당했으니까 죄가 있다고 말하죠. 근데 이제 욥이 말하는 것은 내가 필요한 것은 위로다. 좀 나를 좀 위로해달라. 그렇게 욥이 동정심을 좀 구한 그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혹은 세상에서 이렇게 무슨 이렇게 친구를 만나고 사람을 만나고 교인들을 만나고 또 그 사람들이 어떤 일을 당했을 때 지혜가 필요한 겁니다. 근데 그 지혜는요, 두 가지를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상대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상대가 어떤 사람인지를 잘 알아야 됩니다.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 징계받는 사람한테 징계가 아니라고 이야기하면 또 그렇죠. 또 죄가 없는데 이런 일을 당한 사람한테 죄라고 이야기하는 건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상대를 잘 아는 게 필요합니다. 근데 상대를 잘 아는 것만큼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마음도 알고 상대도 알고, 그래야 위로가 될 수 있죠. 힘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저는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두 가지를 모르고 그냥 덤비면 사람들한테 더 큰 위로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큰 상처를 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게 마련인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 욥이 그렇게 고백하죠. 나는 친구가 필요해. 근데 이 친구들은 욥을 모릅니다. 그래서 욥의 죄를 자꾸 이야기하죠. 근데 욥은 말하기를 난 죄가 없다고 이야기하죠. 실제로 욥이 이런 일을 당한 죄를 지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하고 또 세상에서 살아가고 가족 안에서도 상대를 잘 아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화도 많이 해야 되고 서로를 알아가야 되고, 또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아는 게 중요합니다. 네. 오늘 좀 그동안 좀 잘 모르던 사람이 있으면 좀 전화도 좀 하시고 또 만나기도 하시고 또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기도 하시고 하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욥은 친구가 필요했습니다. 위로하는 친구가 필요했는데 세 친구가 그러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위로가 필요한 사람에게 위로자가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에 있을 때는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격려해 줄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도 잘 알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도 잘 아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 주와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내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